26번 문제 봅시다. 꼬라지가 어렵지 않게 생겼네. 왜냐면 얘 보니까 이거 일단은 바로 따주자. 2의 fx승은 2의 3승 이하이다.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니까 어떻게 거듭제곱값이 큰 놈이 어떻게 x값도 크겠죠. 그러니까 밑에 밑 쌩 까고 위에 거만 안착시키면 fx는 뭐다? 3 이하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이거의 해가, 그러니까 얘를 만족시키는 거지. 지금 얘가 y는 fx가 나와 있고, 그럼 y는 fx하고 뭘로 본다? Y는 3하고 이 요거 있지. x축하고 평행한 이 직선하고의 관계로 보면 되겠지. 자, 이렇게 뭐 몰라, 뭔지 몰라. 이렇게 딱 꺼놓고 얘가 뭐다? Y는 3이라 하고 fx가 y는 3보다 같거나 작은 부분, 같거나 작은 부분이면 이 부분이겠죠. 이거의 해가, 해라는 말은 뭐냐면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니까 이거의 x 범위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4 이하이다. 마이너스 4 이하이다. 자, 다시 요렇게 하면 되겠지. 요렇게 해서 얘가 얼마나 된다? 마이너스 4 이하이다. 뭐 이런 얘기잖아. 이거 이해가 안 나요? 그럼 이 말인 즉슨 이 fx가 어딜 지난다? 이 점을 지나야 될 거 아니야. 어디를? 마이너스 4,3을 지나야 되겠죠, 지금. 그러니까 얘와 얘를 분석해서 그려봤더니 결국에 fx는 마이너스 4,3을 지날 수밖에 없는 destiny, 운명이라는 거. 그럼 끝이 났잖아, 이거. 맞죠? Y는 fx는 뭐냐면 직선의 방정식인데 어느 점과 하나 나와있지, 개꿀. 마이너스 5,0도 지나야 되고 어딜 지나야 된다? 마이너스 4,3도 지나야 된다고. 그럼 기울기는 x의 증분량부터 구해주고, 그리고 y 증분량 차분히 구해주면 되겠죠. 구해보면 얼마 나오면 3 나오네. 3 나오고, 그럼 y는 뭐 하면 돼? 3x 플러스 b라고 넣고, 그다음에 아무거나 찾아버리면 되겠죠. 뭘 집을까? 얘 집을까요? 그러면 집으면 0은 마이너스 15 플러스 b이다. Therefore b는 얼마다? 15이다. 9f 다시 fx는 기뻐 3x 플러스 얼마이다? 15이다. 지금 구하는 건 뭐? F0 값을 구하시고 y절편 구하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말이네. 그러니까 0 집으면 얼마? 15가 되겠죠. 그 답은 얼마이다? 15이다. 쉬운 문제.